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은요, 이별운.
네. 음, 음.
저희가 뭐 재회운 뭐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다 했는데 이별운은 또 안 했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오월 양력으로 알려주세요.
네네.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게 오십사 년생 갑오생 육십팔이죠.
네. 음. 네네.
이분들 조금 이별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.
네네.
육십일 년생 소띠분들, 신축생 소띠분들, 이분들도 올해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.
네.
오월달, 오월달부터 해가지고 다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.
음.
다툼거리가 좀 많아 보여요.
네.
부부간에도 그리고 가족간에도 다툼거리가 있다 보니까 이분들이 조금 이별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거고, 어린 아이들인데, 어린 친구들인데 여기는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한참 할 나이죠.
음. 네. 네. 아, 그쵸. 어릴 때는 다 그러죠.
<laughs> 그죠? 공공년생 <laughs> 투투, 스물두 살 병진생 이 친구들, 어, 조금 다툼거리가 많을 것 같아, 연인 간에.
<laughs> 음. 네.
음, 그래가지고 연인 간에 이별수가 있을 것 같고, 우리 육십오 년생 을사생이신 분, 오십일곱이죠.
음. 네. 음. 네네.
이분들 같은 경우는 부부의 이별수라고 하기보다도 가족과의, 가족 간의 이별수가 조금 느껴져요.
네. 음.
어, 그래서 가족 중에 누군가와 이별을 할 걸로 느껴지니까 어, 혹시나 뭐 연세가 많으신 부모를 두신 분이나 아니면 집안에 누군가가 아픈 분이 계시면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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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